가. 도, 도진이 가.
또 정훈이.
어, 정훈이 잘 타. 야, 빨리 가, 빨리 가. 야, 씨. 야, 브레이크 잡아, 브레이크 잡아. 아, 씨. <laughs>
힘도 안 됐어야.
아저씨. 아저씨 느려. 아저씨 어디 가세요? 아저씨, 아저씨, 야, 아저씨, 아저씨, <laughs> 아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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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라고.
자, 테일을 힘주고 타세요.
어, 바닥이 났다.
자, 페, 페달질 하세요.
야, 페달질을 못하겠어, 바닥이 나서.
도진아, 봐주지 말고 도망가버려.
어디야?
계속 가. 자, 여기. 자, 멀리 보고. 자, 들어가. 야, 야, 천천히. <laughs> 우후! 뱅크입니다, 뱅크. 어디 가세요? 아저씨. <laughs> 옆구리치기. <laughs> 자, 올라타고 많이 올라타. 그렇지. 좋았어. 점프. 오케이. 자, 윗벽. 그렇지. 밟고. 야, 쓸데없는 짓 하지 마. 쫓아가. 야, 미끄러워. 그러면.
꽃이 이기가 안 되네.
안 되겠다. 씨. 어, 느려서, 씨. 새치기. 우.